종교단체 정치 개입하고 그 불법 자금으로 이상한 짓 하고 하는 거 해산 방안 검토하라고 한 거 하셨어요?
그게 이제 종교 단체가 조직적으로 굉장히 그 심한 정도의 위법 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합니다.
저기 민법상 사단법인, 재단법인은 해산 사유가 있고, 해산 사유는 물론 법원이 최종적으로 판단하겠지만 해산 권한은 어디에 있어요?
해산 권한은 그 소관 부처입니다. 감독 부처입니다.
소관부처 해산 명령을 하면 해산 효과가 발생하죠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게 정당한지 아닌지야 뭐 소송하면 취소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고.
예,
일본은 해산을 법원에 청구하게 돼 있는 모양이에요.
예, 법원에 청구해서 법원의 판결로서 주무부처가 예, 그렇습니다.
법원이 판단해도 우리는 주무관청이 결정하는 거군요. 재산은 어쨌든 정부에 귀속될 테고 해산되면
그거는 이제 그 대상, 그 해당 그 단체의 정관에 정해진 대로 하게 돼 있고, 정관에 정해진 바가 없으면 국가에 귀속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.
정관이 정하는 거야. 개인도 범죄를 저지르고 반사회적 행위를 하면 제재가 있는데, 당연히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법인격체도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야지.
예, 이제
그 판단은 주무관청이 한다 그 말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주무관청이 어디예요?
문체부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나중에 다시 추가로 확인합시다.
예, 상세히 보고하겠습니다.
네.